코치님, 배드민턴을 칠 때 그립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러잖아요.
네. 네네네네네네.
근데 저는 포핸드 그립과 백핸드 그립밖에 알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네. 네.
또 다른 그립법이 있을까요?
아, 배드민턴은요, 어, 포핸드 그립과 백핸드 그립 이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음.
근데 이 포핸드 그립에서 Eastern 그립과 웨스턴 그립 또 두 가지로 구분이 되거든요.
음. 어.
네. 그래서 그 선수들이나 저희 동호인들이 이렇게 사용하는 그립은 Eastern 그립, 그리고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 이 Eastern 그립을 모르시는 분들은 웨스턴 그립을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음.
운동을 하면서 전부 다 Eastern 그립으로 전부 다 바뀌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럼 코치님, Eastern 그립은 뭐고 웨스턴 그립은 어떻게 잡아야 하는 거죠?
네. 웨스턴 그립은 라켓 면을 이렇게 눕힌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라켓을 움켜쥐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잡았을 경우에 라켓을 들었을 때 이런 모양이 돼요. 이런 모양은 앞으로 요 정면으로 오는 셔틀콕을 치기는 용이하지만은 옆이나 뭐 다른 밑에 쪽 요런 부분에 치기가, 손등이 보이시죠? 이 힘으로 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선호하지 않습니다. Eastern 그립은요, 라켓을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악수하듯이 새끼손가락부터 이렇게 움켜쥐는 방식으로 잡게 되는데, 이 Eastern 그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 보시면은 새끼손가락부터 움켜쥐고 엄지손가락을 중지 위에 올린 후에 검지손가락을 꽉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엄지 위쪽으로 살짝 감아쥐듯이 이렇게 쥐는 방식을 Eastern 그립이라고 합니다. 이 Eastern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라켓을 잡아 뺐을 때 빠지지가 않을 정도의 힘으로 이 힘 정도만 잡고 있으면 되는 그런 그립입니다.
그러면요, Eastern 그립과 웨스턴 그립이 있는 이유에는 분명히 장단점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네네네네네.
어떤 장단점이 있죠?
아, 이 처음에 배드민턴을 운동을 아주 뭐 백 년, 이백 년 전에 시작하셨던 분들은 전부 다 이 웨스턴 그립으로 사용을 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이렇게 사용을 하다 보니까 백핸드 그립으로 전환도 안 되고, 그리고 옆에 오는 볼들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힘겹게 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생겨요.
음. 음.
그래서 이런 Eastern 그립이 이렇게 개발이 되게 되었는데, Eastern 그립 같은 경우에는 타, 포핸드 쪽으로 오는 공도 자유롭게 칠 수가 있고 백핸드 쪽으로 오는 공은 그립만 바꿔서 칠 수가 있고 뭐 high clear, under clear 모든 것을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Eastern 그립을 어, 모든 선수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 저희 이번 Eastern 그립과 웨스턴 그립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자세와 함께 알려주실 거죠?
네. 네. 네, 그럼 그립 잡는 법을 한번 알려드려 볼까요?
네네.
자, 아까 말씀드린 Eastern 그립으로 하이 클리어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하이 클리어 한번 쳐주시겠어요? 자, 하나, 둘, 셋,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
저희 그립법에 대해서 너무 잘 배웠는데요.
네, 네,
그러면 코치님, 배드민턴에서 음, 꽃은 저, 제가 봤을 때는 스매싱이거든요. 근데 스매싱을 잘하려면 스냅을 굉장히 잘해야 된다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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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어떤 스냅을 해야 과연 배드민턴을 잘 칠 수 있는 거죠?
아, 네. 어, 배드민턴은 어, 스냅으로 이 가격을 해서 셔틀콕을 멀리 보내는 그런 스포츠거든요. 그 스냅이 어, 입문하자마자 바로 그 스냅을 사용을 할 수가 없어요.
음, 네네.
그래서 그 스냅을 사용할 수 있게 스냅을 연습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스냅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너무 기대가 돼요, 저는. <laughs>
자, 배드민턴 스냅은 타점을 잡은 상태에서 스냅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 우선 타점을 한번 제가 잡아볼게요.
알겠습니다.
그 하이 클리어나 스매시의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자, 가장, 예, 제가 잡아보겠습니다. 어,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타점이라 하면은 이 팔을 귀에 붙인 상태에서 가장 이 높은 상태를 얘기를 하는데요.
음, 네.
여기에서 셔틀콕을 치는 동호인이나 선수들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 여기 이 가장 높은 자리가 타점이 아니고 이 가장 이렇게 팔을 올린 상태에서 힘을, 팔의 힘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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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다 보면은 가장 편한 자세가 나와요.
음,
네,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네네.
네.
그 정도 나왔어요?
네네.
네, 여기가 이 개인에 맞는 타점이 되겠습니다. 이 타점은 어깨에 근육이 많은 사람은 조금 더 내려올 수 있고 근육이 없는 사람은 조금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아, 음, 음, 음.
이 상태에서 이 정도가 지금 타점이 됐죠?
네.
이 상태에서 앞으로 스냅 내려보세요. 네, 하나, 둘, 셋. 우선은 체육관에 오시면은 이 스냅 연습을 하시고 그 다음에 자, 저를 봐주세요.
음.
네, 뒤로 넘겨서 뒤에서 앞으로 오는 연습. 자, 뒤에서 앞으로 오는 연습. 여기까지 하시면은 그 다음에 라켓의 회전 스냅.
음.
자, 뒤로 넘겨서 앞으로. 자, 타점 뒤로 넘겨서 앞으로.
음. 뒤로 넘겨서 앞으로.
요 세 가지를 연습을 하시면은 하이 클리어나 스매시에 어, 상당한 효과가 있습니다.
음. 어.
자, 자, 드라이브 스냅 연습 같은 경우에는 라켓이 내 몸 뒤에서 몸까지 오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게 앞으로 넘어가는 스윙은 없습니다.
음.
언더 클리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몸까지 오는 연습. 어떤 분들 보면은 이렇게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은 팔에 무리가 갈 수도 있고 요 앞에 나오는 스윙은 저희가 사용하지가 않는 스윙이기 때문에 몸까지만 오는 요런 스냅을 연습을 많이 하시면은 좋습니다. 자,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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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코치님, 저희가 스냅법까지 너무 잘 배웠는데요.
네,
그러면 어떤 준비 자세를 하고 있어야 저희가 콕이 왔을 때 바로 콕을 칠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어, 모든 운동에는 준비 동작과 준비 자세가 있습니다.
음.
이 준비 자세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준비 자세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준비 자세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Eastern 그립으로 그립은 잡은 후, 후에 자, 왼쪽 다리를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기, 예, 벌려주시고요.
음.
무릎을 살짝 구부린 자세. 아, 이게 기마 자세라고들 많이 하죠. 라켓을, 어, 이렇게 사십오 도 그 방향으로 아, 정면을 보시고 세워주시고, 왼손은 살짝 계란을 잡은 듯이 잡으시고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는 게 이게 준비 자세입니다. 자, 준비 자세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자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치님, 배드민턴은 발로 하는 운동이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만큼 스텝이 중요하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저는 스텝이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네.
어, 스텝의 방법이 굉장히 많을 텐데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
네. 아, 아, 이 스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지거든요.
음, 네.
어, 일반 스텝이 있고 응용 스텝, 그리고 마스터 스텝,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음.
일반 스텝은 우리가 처음에 체육관에 갔을 때 하나, 둘, 셋, 스윙, 하나, 둘, 셋, 스윙 이렇게 말씀하신 거.
어.
그러니까 배드민턴 엘리트 선수들 중에서 초등부 학생들이 사용하는 것을 일반 스텝이라고 그러고, 어, 그리고 응용 스텝이라는 게 있어요.
아.
응용 스텝은 이 쓰리 스텝이 투 스텝으로 바뀝니다.
어.
투 스텝으로 바뀌려면은 몸의 탄력을 받아서 몸의 탄력으로 강한 추진력으로 이렇게 이동하는 방식을, 어, 마스터 스텝이라고 하고, 엘리트 선수들은 중등부 이상, 어, 선수들이 사용을 하고요.
음. 음.
맨 마지막에 마스터 스텝이라고 있는데, 이 마스터 스텝은, 어, 모든 이제 운동에 대해서 마스터를 하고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는 거예요. 어, 볼이, 볼이 만약에 높이 와서 체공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에는 잔발로, 다섯 발로 가든 뭐 여섯 발로 가든 상관이 없고요. 공이 낮은 체공으로 빨리, 빠르게 왔을 때는 한 발에 점프를 해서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스텝을 마스터 스텝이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스텝 방법이 굉장히 많네요. 저는 그동안 하나, 둘, 셋 한 초등 스텝을 배웠던 것 같아요.
네네. <laughs> 네네네네네.
자, 그러면 스텝도 잘 알려주실 거죠?
네, 알겠습니다. 자, 우선 후위 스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후위 스텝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기본 스텝과 응용 스텝이 있는데, 어, 기본 스텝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자세, 준비 자세에서 하나, 둘, 셋, 스윙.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세 발에 움직이는 것을 기본 스텝이라고 합니다. 오른쪽으로 이동과 반대로 왼쪽으로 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스윙. 하나, 둘, 셋.
좌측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자, 오른쪽 후위로 진행하는 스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준비 자세 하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네, 준비 자세. 스윙, 하나, 둘, 셋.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러면 왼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후위 스텝 해보겠습니다.
준비 자세 하고
준비 자세.
하나, 아, 어떻게 <laughs> 다시 <laughs> 준비 자세 하고 하나, 둘, 셋.
깨금발, 깨금발. 음, 하나, 둘, 셋. 스윙, 하나, 둘, 셋. 네, 잘하셨습니다.
준비 자세. <laughs>
자, 아까 지금 한 거는 기본 스텝이고 응용 스텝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응용 스텝은 이 탄력을 많이 받아서 이동을 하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자, 준비, 준비, 그리고 쿵.
준비.
이거는 배우셨죠?
네, 네.
네, 쿵. 쿵을 튀면서 몸이 체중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가고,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음.
쿵, 하나, 둘, 스윙. 치고서 오른발은 내가 어디에 공이 떨어지는지 그 위치를 확인을 한 그쪽으로 방향을 놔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다시 가운데로 들어가기 때문에 발 방향이 가운데 쪽을 향한 거예요. 만약에 앞으로 오면은 발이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예. 그래서 하고서 하나, 둘 하는데 이 중앙까지 오지 말고 여기까지만 오는 겁니다.
음.
응용 스텝은. 왜 그러냐면은 중앙까지 오면은 이 탄력을 받아서 왼쪽으로 스텝을 밟았을 때 코트 밖으로 나가버려요.
아.
자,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
준비.
자, 하나. 자, 하나, 둘, 스윙. 요까지만 오는 거예요. 요까지만. 자, 보세요. 하나, 둘, 스윙. 자, 하나, 둘, 스윙. 이제 탄력을 여기서 쭉 받아갖고 쭉. 여기까지 오면 어지간한 공은 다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탄력을 몸이 이렇게 기울어주면서 쭉 이렇게 쭉 빠져주는 거예요. 탄력으로. 이것이 응용 스텝입니다.
그렇군요. 코치님, 스윙은 제가 보내고자 하는, 콕을 보내고자 하는 방법이잖아요.
네. 네. 네.
스윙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죠?
아, 스윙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준비 자세.
준비 자세.
준비 자세 삼각형으로 만들어 주신 후에 오른발이 뒤로 어깨 넓이만큼 빠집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측량을 하시고, 자, 라켓 면이 정면을 바라보는 게 좋아요.
왼손 측량.
그래야지 내가 스매시를 하는지 드롭을 하는지 상대방이 구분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 면을 정면을 향한 후에 왼손을 내리면서 오른손 스윙이 들어가는데 손목에 힘을 빼고 이 상태에서 강하게 끌어올리는 겁니다. 쭉.
자, 여기에서 이 타점에서 셔틀콕이 맞은 후에 그리고 몸이 회전을 하면서 팔로우 스윙으로 넘어가는데 제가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팔로우 스윙은 치고 나서 앞으로 내려와도 상관이 없어요. 앞으로 내려와도 되고 이 왼쪽 면으로 빠져도 되는데 왼쪽 면으로 빠지는 거를 선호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앞으로 내려오면은 내 다리를 이렇게 자꾸 때릴 수가 있어 갖고 왼쪽 면으로 이 팔로우 스윙이 들어가는데 팔로우 스윙이 보다 편하게 들어가려면은 어깨를 조금 더 회전을 시켜주면은 왼쪽으로 자연스럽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연속 동작으로 보여드리면은 준비, 하나, 둘. 자, 준비, 하나, 면이 보이시죠? 둘. 자, 한번 우리 향수님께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준비, 하나, 둘, 스윙.
준비. 오.
네, 하시고 스윙 하시고 오른발이 다시 준비.
다시 준비. 다시 한번 할게요.
네.
<laughs> 준비 자세를 안 하네, 계속.
자, 준비, 하나, 스윙, 준비.
준비. 하나.
네, 잘하셨습니다. 실전에서 어떻게 응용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스윙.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스윙. 자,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스윙. 왼손으로 잡고, 자, 스윙, 스윙. 왼손으로 잡고 오른손으로 스윙. 하나, 둘, 자, 자, 어, 어, 어.
자, 오늘 지금까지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사용을 해봤고요. 지금까지 배드민턴 입문 강의였습니다.